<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라쏭TV 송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또 실물하우스를 방문했는데요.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국제금융센터 퀸즈W 아파트입니다.
퀸즈W 아파트에 제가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저희 실물하우스를 안내해 주실 차장님.
네, 저는 김현주 차장입니다. 네.
네, 김현주 차장님 저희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네.
네.
<laughs> 네. 제가 차근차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는 59 타입의 지금 실물하우스고요. 들어가는 입구부터 해서 여기 안 보이던 게 조금 보이는데, 네, 에어 브러쉬라고 해서, 예, 나갈 때 신발을 털거나 아니면 여기 브러쉬 앞을 다 이제 교체해서 이용할 수 있어요.
아, 네. 에어.
그래서 옷의 먼지나 이런 것들을 지금 다 털어낼 수 있는 에어 브러쉬가, 예, 무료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 무료 옵션으로 들어와 있나요?
예. 네네네.
그럼 저희 외출했다가 들어왔을 때도 바로 먼지 털고 들어갈 수 있겠다, 그죠?
네. 네네네네네. 요즘 미세먼지 많은데, 네, 획기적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예. 아, 네, 이게 지금 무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네.
네.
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신발장, 네, 네네, 우산꽂이.
아, 신발장 우산꽂이 이렇게 있고요.
네, 여기까지 다.
네, 여기까지 신발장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방을 제가 보여드릴 텐데, 여기 이런 것 디테일한 면을 보시면은 이제
네.
오.
손끼임 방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네, 참 좋죠.
어.
네.
아, 이게 섬세하게 또 이렇게 또 손김 방지까지 되어 있네요.
네네. 네. 그리고 여기 오시면은 지금 여기가 전 세대 오브 타입은 동향이세요. 그래서 아침에 해가 빨리 뜨기 때문에 아침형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이제 호실이고, 보시면 요거는 이제 붙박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붙박이장이 지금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거네요.
네.
아, 여기 보면 거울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네.
네, 타일걸이까지 <laughs> 이렇게. 아, 그리고 또 화장대 같이 되어 있네요.
네네. 네. 네. 그 수납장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도 이렇게 되어 있고.
네네. 그래서 아이들 방으로 또 두 부부만 사실 것 같으면은 충분히 옷방으로, 네, 사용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옷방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예. 네. 그리고 여기, 네.
있고요.
<laughs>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방.
아, 두 번째 방.
네. 이게 포베이 구조라고 해서 이제 방 전체가 다 동향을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방감이 엄청 좋습니다.
네.
앞에 막힘이 하나도 없어요.
일단 또 통창으로 돼 있어서 맞죠?
네.
이게 채광이 참 좋을 것 같고.
사장님, 저기 현장 뭐예요?
네.
여기?
네, 저기도 이제 지금 그 재개발 구역이라 해서 아파트가 지금 들어올 예정이에요.
저 트레시네 맞죠?
예, 맞습니다. <laughs>
지금 저기 앞에는 이제 아파트가 들어온다. 그러면 아파트가 들어오면은 좀 조망권이 까요?
네. 아, 그래서 지금 거리가 엄청나기 때문에 뭐 막히고 이런 거는 전혀 없죠.
요건 학교예요, 여기는? 여기?
네, 저희가 학교가 굉장히 가까이 있습니다. 지금 걸어서 바로 5분 거리에 지금 학교가 있거든요. 초등학교.
아, 저 초등학교예요?
아, 요거는 지금 초등학교가 아닙니다. 네, 아니고 다른 거고 지금 우리 1층에 내려가지고 지금 이게 가려서 안 보이는데 네, 초등학교가 걸어서 아이들 걸음으로 5분 안에 도착 가능하세요.
네. 네. 도보로 5분이면은 초등학교가 또 있다는 거죠.
네네. 네, 성동초등학교라고 바로 아파트 네, 옆에 붙어 있습니다.
성동초등학교? 아파트 바로 옆에 지금 초등학교까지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제일 좋은 게 제일 초역세권, 그죠?
네네. 음, 음. 맞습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죠, 그죠. 제일 좋은 게 여기가 초역세권이거든요.
예. 맞아요.
네.
서면에서 지금 지하철 1분 거리고, 저희가 지하철 타서 그 지하철 2호선 있지 않습니까?
네네.
2호선에 이제 내리시면은 국제금융센터 부산은행 역점에 내리시면은 이제 지하철 타고 올라오시잖아요. 바로 1분 거리 아파트가 있습니다.
1분 거리. 그럼 1분 거리면 바로 단지 붙어 있다, 그죠?
음.
그거랑 마찬가지네요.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공용 욕실.
공용 욕실이네요.
타일도 이쁘다.
타일하고 지금 욕조가 있는 공용 욕실.
네.
지금 모든 문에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네.
그죠?
네.
진짜 이런 디테일함이 좀 섬세함이 좀 마음에 든다. 그죠?
네.
지금 여기 5구 타입이다.
네.
그죠?
예, 5구 타입입니다.
근데 5구 타입에
보시면은, 예, 지금
7, 8, 4 되는 것 같은데.
5구 타입에 이렇게 또 복도 팬트리장 있습니다.
팬트리장. 굉장히 넓죠?
네, 기역자 선반으로.
예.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아, 이게 그럼 거실 팬트리네요? 아,
네.
복도 팬트리.
팬트리네. 아.
네네네.
근데 사장님 괜찮은 게 복도 팬트리 이 부분 원래 이렇게 들어가나요? 이게 되게 예쁜데요?
근데 되게 예쁘죠?
네.
5구가 지금 사실 저희가 분양할 때 5구가 굉장히 잘 빠져가지고 다 완판이 됐던 물건인데 이게 지금 1월 달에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분양 금액은 4년 전 분양금 그대로고요. 1월 달에 입주하실 때 이제 계약 포기 물건이 저희가 몇 개 있어서 지금 이렇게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저희가 분양했을 때는 여기가 진짜 인기가 있어서 완판이 된 곳인데 지금 현재 지금 이제 계약 포기 물품?
네. 5구가, 예. 개포, 예, 계약 포기 물건이.
그래서 지금 좋은 층이 남아있다거든요.
네. 예, 맞습니다.
그죠? 예, 보통, 예.
고층으로 해서 지금 이게 진짜 줍줍이 아파트세요.
주축이야.
예.
맞아요. 그래서 지금 좋은 층이 지금 남아있는데, 그것도 5구가 엄청 인기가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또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다.
<laughs> 네네네네, 맞습니다.
그죠? 네.
정보를 빠르게 이제 들으셨으면 발빠르게 움직이시면 되는데, 지금 이 5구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서비스 면적이 14.5평이 추가가 돼서 전용률은 125%가 나옵니다.
네. 아, 그럼 거의 한 30평대 다운.
네. 그렇죠. 네네네네. 네. 굉장히 넓고, 그래서 이제 팬트리 장이라든지, 아, 그리고 여기 주방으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면 이제 무상 옵션이 이렇게 김치 냉장고가.
네. 아, 무상 옵션으로 김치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네요.
네네.
아, 근데 김치 냉장고도 이렇게 그죠?
네네네.
예쁘게 디자인이 들어갔어요.
위아래로.
김치 냉장고는 역시
응. 삼성!
삼성.
<laughs> 삼성입니다.
<laughs> 네.
네, 김치 냉장고 삼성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죠.
네. 그 주방도 보면은 이제 디귿자. 예, 주방으로 이제 34평의 판상형 구조에 이렇게 좀 많이 나오는 구조죠. 이게 59 타입이라는 게 믿어지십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지금 딱 84 타입 판상형이 나오는 구조랑 동일하게 지금 빠졌는데 지금 디귿자형이 동선이 가장 좋잖아요.
되게 잘 빠졌죠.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동선 좋은 디귿자형 주방에 이렇게 창까지 있으니까 맞통풍, 환기도 이제 걱정 없으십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네. 예. 네.
<laughs> 네.
맞바람 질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은, 또 여기 세탁실. 세탁실에도 여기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예, 모든 통풍이나 뭐 개방감은 다 좋습니다. 네. 세탁실도 크고 넉넉하게 있어서, 네, 실외기는 아니고요.
여기가 세탁실 겸 실외기실이에요.
세탁기하고 보일러실만 됩니다. 네.
네, 주방 옆에 또 이렇게, 예, 주방 옆에 이렇게 또 이렇게 세탁실이 마련돼 있고요.
분리수거 같은 거 하시면 되겠죠. 네네. 네네. <laughs>
깜짝이야, 있는 것 같다.
네. 이게 좀 특이하다, 그죠? 소재가?
아, 네, 그렇죠.
그죠?
이게 퀸즈가 조금 특이하게 잘 예쁘게 잘 빼요.
네. 네.
외관도 보랏빛으로 예쁘잖아요.
그죠?
그죠?
외관도 예쁘고 안에도 지금 예쁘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아트윌이라고 하죠, 이거.
네. 네.
아트월.
아트월? 아트월 얘도 지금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해서
네네네.
몇 평이에요? 소장님 몇 평?
제가 봤을 때 엄청 궁금했던 게 제가 팔 길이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이렇게 했을 때 제가 한 얼마 정도 나올지.
한 2m 반.
2m 좀 안 되는데 <laughs> 아주 넓죠. 아, 여기 길이도 넓다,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네,
네,
네. 안방에 이제 제일 궁금해하시는 분들.
아, 근데 저 더 신기한 게 있어요. 여기 없어요.
양창. 네.
안 되겠는데, 이거.
양창.
사생활 치면 너무 되는데.
아니, 양장인데 벽 전체가 <laughs> 다 창이에요.
양창, 양창. 네.
침대 어디다?
네.
아, 침대를 여기 알겠다.
여기가 동형이라고 하셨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지 밝게 하려고 이렇게 양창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맞나요?
네. 맞아요. 근데, 예. 그래서, 뭐, 근데 앞에 보시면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지금 다른 동에 후면부기 때문에 앞집이랑 뭐, 사생활 침해 같은 거, 그런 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예.
이렇게 잘 됐구나.
예, 다른 집에 이제 실외기 놔두는 곳이랑 저희랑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거죠.
지금 여기가 지금 몇 층인 거죠?
지금 15층입니다.
15층.
굉장히 높게 보이지만 15층입니다. 그리고 평지.
지하철 1분 거리에 평지인데 15층인데, 네.
초역세권 신축.
근데 이렇게 쭉 보고 분양금액 안 궁금하세요?
그러니까요.
이 5구의 분양금액, 4년 전 분양금액이라고 하는데,
지금 4년 전 분양 금액 그대로 지금 저희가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죠?
계약 조건은 더 좋게.
그러면 한번 궁금한데 한번 물어볼까요? 그러면 분양 금액 어떻게 될까요?
분양금액은 아직 그 팬트리, 아, 그 드레싱룸 안 가서.
네. 아, 또 이렇게 뜸을 들이시네요.
네.
그러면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한 번 더 볼게요, 여기.
네. 안방에 이제 다들 궁금해 하시는 게 다 오시면은 이제 보시면 화장대.
아, 화장대.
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안방, 욕실, 부부 욕실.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네네.
하나 더 있는 줄 알았네.
팬트리장.
오.
아, 그냥 드레스룸.
드레스룸. 아, 근데 59 타입이 사실 드레스룸까지 빼기 힘든 구조 많은데, 드레스룸에다가 <laughs> 여기도 창이 굉장히 커요.
드레스룸. 네. 네네네. 맞아.
<laughs> 전체가 다 창으로 밝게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네.
네.
아, 여기 실외기실.
네, 여기가 실외실입니다.
실외기실이 드레스룸 옆에 이렇게 있고요.
네네네. 네.
지금 59 타입인데도 지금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거든요. 이렇게 시트 청반해서 긴 옷도 걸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게 수납 잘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마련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화장대랑 이제 부부 욕실까지 이렇게 알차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차장님, 저희 이제 궁금한 거 한번 얘기해 주셔야죠.
네. 아, 네.
진짜 궁금한 거 이제 또 말씀해 주셔야죠.
네.
그러면
저희 이 59 타입 같은 경우가 지금 분양 금액이 4억대입니다.
오.
지금 여기 초역세권이거든요.
네.
지금 4억대에 지금 59 타입, 네, 지금 분양 받으실 수가 있고, 그러면은 계약 조건, 계약금은 얼마일까요?
네네네. 계약 조건은 지금 이게 이 15층 같은 경우가 4억 5천만 원대거든요.
아, 네네.
그러면은 2,250만 원으로 5%.
아, 5% 2,250만 원.
네.
아, 그러면은 제가 여기 지금 바로 입주도 가능한 곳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또 입주가 바로 안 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언제까지 또 기다리실 수 있나요?
저희가 계약금 5% 넣는 그 시점으로 해서 6개월까지 잔금 유예 기간을 드립니다.
아, 계약금을 입금한 시점부터 6개월까지의 유예기간을 주신다는 거죠.
네네네네네.
아, 그러면은 또 이제 기존의 집도 다 정리하시고 오실 수 있는 충분한 시간 되시겠다, 그죠?
네.
그러면 여기 저희 방문해서 실물하우스 한번 보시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네. 아, 네, 저희 전화 주시면 되십니다.
네. 이렇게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미리 방문 예약하시고 오시면은 차장님께서 또 이렇게 친절하게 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다 하시거든요.
네. <laughs> 네. 네.
연락 주시고 방문해주세요.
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차장님 저 그거 해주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안 보셨구나. <laughs> 쏭쏭 해주셔야 돼요.
아, 오케이.
하나, 근데 이렇게 쏭쏭.
네.
하나, 둘, 셋.
쏭쏭.
쏭쏭.